오늘의 말씀은 제목은 창밖의 크리스천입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십팔 절에서 삼십 절까지. 오늘의 본문의 말씀의 틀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기본 틀이 구원을 어떻게 받냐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관리가 와서 구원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 이에 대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대답을 듣고 이 관리자는 근심에 돌아갔어요. 그러니까 이 말씀을 우리는 다양하게 또 성경에 보면 해석도 하고 또 물질과 또 표현하기도 하고 그래서 뭐 재산도 버리고 다 버리고 뭐 여러 가지 다양하게 어, 설교를 우리가 접합니다. 근데 저는 이 말씀을 어, 지금 우리의 현실로 받아봤을 때는 저의, 제가 바라본 이 말씀은 너는 왜 지금 네 자리에 머물러 있냐는 것입니다. 너는 왜 크리스천임에도 불구하고 예수가 아닌 다른 밖에서 창밖에서 서 있냐는 이 뜻으로 제게 오늘 말씀을 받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면은 관리가 예수님께 구원받기를 나와서 이야기합니다. 자신은 어렸을 때부터 정말 율법을 철저히 지켰습니다. 그리고 지금 관리를 가만히 자세히 보니까 관리는 지금 말하면 엘리트 출신이에요. 가정교육도 제대로 받았습니다. 그리고 직업에도 관리자로서 최고의 직업을 가진 사람입니다. 거기에다 심지어 재산까지 있습니다. 지금 말하면 모든 걸 다 갖춘 젊은 남자입니다. 신앙생활도 또 철저히 지켰습니다. 여러분, 지금 말하면 오늘날 말하면 이 친구는 최고의 신랑감입니다. 가만히 보면 아 그러면은 지금 말하면 그 사람을 오늘로 신랑감을 떠나서 또 우리 교회 내에서 살아보면 바라보면 안수 집사 아니면은 어느 장로님 직급 정도 아닌가 이렇게 생각됩니다. 그가 예수님께 나와서 지금 자신의 구원, 그러니까 주님의 나라의 백성의 조건이 뭡니까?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 왈 하신 말씀, 모든 재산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라 이렇게. 그 말씀을 듣자마자 그는 손을 번쩍 들고 고심, 근심하며 집으로 돌아갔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이렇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의 나라 입성하는 것은 쉽지가 않단다. 낙타바늘 들어가는 것보다 더 힘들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거기 재물이 있다는 것은. 그래서 우리가 오늘 여기서 절대 놓쳐서 안 된 말씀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강하게 전하는 메시지가 뭔가? 지금 우리의 신앙 상태를 바라보라는 거예요. 우리가 교회 생활은 열심히 하나 나만을 위해서 먹고 살고 내 자신을 위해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 않나 돌이켜보라는 거예요.
우리가 나만을 위해서 살지 말고 성장하지, 거기에서 멈추지 말고 정말 이웃을 향해 네가 헌신하고 봉사할 수 있게끔 살아라는 얘기를 해요. 특히 오늘 한국교회의 모습이, 한국교회가 오늘 전부 다 주장하는 게 있습니다. 한국교회가 정체되었다, 이제 발전할 수 없다, 교인들이 점점 점점점 어, 줄어들고 있다, 이렇게 왔어요. 이거는 이유가 있었던 거예요. 그동안 우리 한국교회가 교세 확장이 좋습니다. 그리고 교인들 늘린 것도 좋습니다. 먼 지역에 있는 교인들 대형차를 다 운영해서 몰고 와서 예배드리는 거 다 좋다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한국교회가 교회 확장에만 머물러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머물러 있는 게 아니라 거길 떠나서 더 한참 높아서 이웃을 향해서 사랑을 베풀고 손을 내밀었어야 되는데, 실제로 한국 교회의 자산 운영, 재산 상태, 운영비를 자세히 들여다보면요, 이웃을 향한 재정 상태와 사용성 비율이 많이 떨어져 있다는 거예요. 많지 않다는 거예요. 이것이 또한 예수님이 한국 교회에게 말씀하시는 이유입니다. 특히 교회는 교회지만 우리 모습을 도, 돌아보는 게 더 중요합니다. 우리 모습이 왜 성장하지 못하고 이렇게 제자리에 있냐 이거죠. 왜 너희는 내 안에 있지 않고 저 창밖에 서서 혼자서 꿀꿀이 바깥에서 쳐다보지 못하고 그러고 있냐. 지금 오늘 그 말씀, 왜 우리가 그렇게 된 것에 대해서 함께 예수님 안에서 들어오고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성장하기 위해서 함께 오늘 말씀 나눠보자 합니다. 첫째로 우리의 인생은요, 우리가 우리 인생 살아갈 때 조삼모사 인생이 아닌 진짜 비전을 바라볼 줄 알면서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인생에 전부 다 비전은 다양하게 갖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박사, 의사, 변호사, 뭐 예술가, 사업가 됩니다. 그 비전을 위해서 우리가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아무리 좋고 멋진 비전일지라도 마지막 그날 이 세상을 떠난 날은 모든 게 물거품처럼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정말 우리에게 가장 그 비전은 하나님 나라에 입성하는 것입니다. 구원의 길이에요. 예수님은 오늘 말씀이 나를 따르라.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너가 갖고 있는 재산을 이웃을 모든 것을 나눠줘라. 근데 이 말씀을 들은 이 관리는 근심하고 집에 돌아갔잖아요. 왜? 그 사람 부자인 거로. 그 사람이 갖고 있던 거는 이 세상에 바라보는 시각이 너무 욕심이 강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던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은 영생을 갖고 싶었지만, 구원을 갖고 싶었지만, 하나님 나라를 들어가고 싶지만 이 세상에 있는 것을 비전에 대해서 확실하기 때문에 그걸 놓지 못하고 그냥 근심하고 돌아갔던 거예요. 우리 신앙인들도 그렇습니다. 백 퍼센트 크리스찬들에게 가서 물어보면 구원 받아, 받았습니까? 네, 받았습니다. 천국 가야 되겠습니까? 네, 천국 가야 됩니다. 그럽니다. 그런데 당장 우리 생활을 돌이켜보면 이 세상 물질에 매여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크리스천인 불구하고 재산을 모으려고 정말 서슴지 않게 남에게 거짓말 속이, 속이기도 하고 불법도 행하기도 합니다. 엊그제 어, 아딸 떡볶이 그분은 늘 그 사업가들 하는 얘기가 자기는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복음에서 거듭나서 축복을 받았다고 얘기했지만은 이번에 또 불법을 저질러서 신문에 나왔습니다. 방송에도 언론에서 쭉 터지고 그랬는데, 저는 우리가 살다 보면은 예수님을 그 주장을 하지만은 입으로 주장하고 우리 몸으로 원하지만 우리도 모르게 물질에서 약하고 물질 안에 들어갈 수, 들어갑니다. 또 어떤 사람은 재산을 올바르게 모읍니다. 열심히 모아다가 저녁 모으지만 또 소유욕이 강해서 남에게 나눔을 나누지 못하는 우리의 약한 모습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이 세상에 살다 보면 재물과 소유에 대해서 약하게 넘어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것에 대해서 예수님이 오늘 분명히 말씀하시는 거예요. 구원을 위한 분명한 대가가 있다는 거예요. 지불해야 할 너희들은 대가가 있다는 거예요. 세상에 제가 늘 하는 게 공짜는 없어요. 구원도 공짜가 없습니다. 지불해야 할 대가가 있다는 거예요. 즉 우리가 소유하고 있는 거, 우리가 사랑하고 있는 거를 포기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이 그 말씀하시는 거예요. 포기해라 이거예요. 근데 얼마나 우리가 포기하지 못합니까? 얼마나 우리가 가지려고 손으로 얽매이고 잡아당기고 하고 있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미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하니 혹 이를 미워하며 저를 사랑하거나 이를 중히 여기는 자는 저를 예수님께서 경히 가볍게 여긴다고 그랬어요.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한다고 그랬어요.
예수님께서는 단순히 이 젊은 이 관리에게 구원마저도 네 조건에 따라 이룰 수 없다는 걸 분명히 확답을 해주는 겁니다. 우리 인간은요, 구원도 내 조건에 의해서 구원을 만들려고 한다는 거예요. 내 조건에 의해서 내가 구원을 포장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내 조건에 의해서 구원을, 오늘날 교인들 뭡니까? 큰 교회 가서 적은 교회 가서 헌신하는 거 싫어합니다. 적은 교회 가서 일하는 거 싫어합니다. 큰 교회 가서 잠시 예배만 드리고 살짝 나오는 거, 내 구원을 포장하기 위해서 조건을 만들어갖고 예배 드리려고 합니다. 예배마저도. 그걸 오늘날 지금 예수님께서는 말씀하는 거예요. 포기할 줄 알고 너 구원을 위해서, 구원은 하나님이 갖고 있는 고유한 권리라고 오늘 말씀하지 않습니까? 아무도 모른다. 하나님이 갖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어떤 행동, 우리의 조구의, 조건에 의해서 구원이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이 갖고 있는 고유한 권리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청년의 마음은 지금 두 가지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두 주인을 섬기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두 주인 섬기지 마, 이렇게 지금 얘기하고 계십니다. 또 오늘 말씀 중에 참 이상한 게 하나 있다면, 저는 오늘 말씀을 제가 어제도 자기 전에도 묵상하고 밤새도록 묵상하고 했는데 하나가 딱 이상한 게 있었어요. 왜 예수님께서는 이 관리를 격려하지 못하고 왜 붙잡아서 얘기하지 못하고 귀신을 낫게끔 하신 분이 왜 그냥 돌아가게 놔뒀을까, 이 생각이 들었어요. 왜 그를 설득하지 않으려고 했을까? 그게 좀 제가 보기에는 말씀이 이상하게 생각이 들었어요. 예수님께서는 이 관리는 아직 진정함을 깨닫는 회개의 단계가 오지 않았다는, 준비가 안 돼 있다는 거예요. 전적으로 예수님을 따를 준비가 안 돼 있다는 거예요. 왜? 마음속에 두 가지가 살아 움직이기 때문에. 이 말씀을 비춰보면 참 어떻게 보면 이거 또 무서운 얘기예요. 우리가 준비가 안 돼 있고 우리도 이 관리와 똑같은 상태라 된다면은 과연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어떻게 하고 계실 거냐 이거죠. 오늘 세계 곳곳에서 정말 수많은 청, 갑부들이 있습니다. 중국에는 뭐 갑부들이 천만 명이요? 우리나라 사천만 명인데, 오천, 사천구백몇 명인데 거기는 천만 명이 갑부랍니다. 이 수백만 명 중에 그래도 세계적으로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분명히 결정이 있, 있을 겁니다. 예수 믿는 사람. 근데 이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똑같이 찾아가셔서 이 젊은 관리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모든 것을 다 버리고 나를 따르라. 과연 그럼 몇 명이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주님 앞에 올까요? 또 질문, 이것도 또 궁금하지 않습니까? 아마 그들은 돈을 많이 번 사람들은 제일 먼저 뛰어나게 발달되어 있는 게 뭐가 있냐면 계산 능력이에요. 내가 얼마만큼 지불했을 때 내가 얼마만큼 받았을 때 이 계산 능력이 올 겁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 관리처럼 그들도 근심하고 돌아가지 않았을까. 하지만 그들의 우리, 우리, 우리가 알지 못하는 거는 두 가지를 갖고 있는 거는 우리가 알고 우리 비전은 확실히 있다는 거예요. 그 비전이 뭐냐? 하늘나라의 입성입니다. 그 비전을 갖고 있다면 이 세상의 두 가지를 우리가 잡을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 비전을 알면서도 인지하면서도 확신하지 못하고 살고 있다는 게 그게 문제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걸 나가야 지켜야 신앙을 지켜야 됩니다. 근데 슬픈 현실이 또 뭐냐면은 어, 일부 교회에서는 이 부유한 사람들을 맞추기, 비율을 맞추기 위해서 말씀을 점점점 강력하게 전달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우리 지금 실은 부유하다 보면 우리 정말로 대한민국 사람들 보면 제가 보기에는 한 육십 퍼센트 이상 부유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해요. 왜냐하면요, 그 개발도상국 못 사는 나라 가보면은 정말 국민생활 정말 궁피고 먹을 게 없어요. 막 물도 없어갖고 물 먹을 물도 없어갖고 좀 맨일을 걸어야 되고 물 먹으면 그리고 밥이 없어갖고 삼시세끼 굶어야 되고 우리가 천 원 보내주면 그 사람들 며칠 살고요. 우리 정말 풍요롭게 삽니다. 잘 살고 있습니다. 그런 우리는 정말 어떤 대가 없이 포기 없이 우리가 정말 제대로 복음에 응하고 있냐 이거죠. 부자만의 정말 우리가 말하는 최고의 부자만이 아니고 우리도 정말 부유한 사람, 우리 우리 삼시세끼 우리 잘 살아요. 우리에게 다 건강도 있고요. 나와서 일할 것도 있고 공부할 것도 있고 정말 우리 정말 부유합니다. 이런 사람들이 우리에게 어떤 대가 없이 포기 없이 우리가 복음에 응하고 있다는 것이 우리도 똑같이 부자들만의 얘기가 아니고 우리도 똑같다는 거죠. 우리도 그래서 우리도 이 재물에 대한 사랑의 끈을 놔야 됩니다. 어떻게 보면 재물은 쫓아가면 쫓아갈수록 더 도망가고 가만히 놔두면 더 들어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마음속에 이 두 가지 소유욕을 버려야 된다. 한 가지.
안 그러면 예수님께서 이 젊은 관리처럼 우리를 그냥 아무 말 없이 돌려보낸다는 거예요. 아무 말 없이 우리를 돌려보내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린 예수님이 그냥 돌려보내고 무관심하게 놔둘 그런 단계가 아니고, 우리가 정말 구원받은 사람으로서, 구원의 믿음에 이르는 사람으로서 정말 이 세상의 조삼모사 생활에서 벗어나서 우리의 모든 것을 주의 십자가 안에서 포기할 줄 아는 신앙인이 돼야 됩니다. 두 번째로 주님 안에서 어, 어떤 조건을 달지 않는 헌신이 이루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사실 우리가 어, 헌신이란 보면은 믿음의 본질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믿음하면 헬라어로 피스티오예요. 그래서 피스티오를 영어로 번역할 때 믿는다, 헌신한다, 위탁한다, 신뢰한다 말합니다. 그래서 테일러는 피스티오를 한마디로 믿음으로 자신을 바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다는 거는 우리가 예수님께 순종한다는 거예요. 믿는다는 것은 우리가 즉 우리가 믿는다는 것은 믿음의 대상이 되는 그리스도 안에서 깊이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그분의 권위를 인정하고 그분의 삶 속에서 우리가 들어가서 사는 거예요. 그분의 통치 속에서 우리가 사는 겁니다. 그분의 성품을 닮아가는 거예요. 신약성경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온전한 헌신이란 무엇인가? 진정한 중생의 절대적 필수 요건이 뭔가? 그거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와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것. 그분의 제자 될 걸 온전하게 순종하고 신실해갖고 그리스도와 함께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참신한 믿음이란 뭐냐? 정, 진정한 구원이란 뭐냐? 헌신하지 아니한 것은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얘기를 할 거예요. 그러면 아무나 구원을 얻는 것은 너무 어렵지 않냐? 이렇게 질문을 던질 겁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얘기해요. 아니, 그럼 율법으로 돌아가야 된다는 건 아니냐? 이렇게 얘기할 겁니다. 그런데 우리 신앙의 처음 시작은 맨 처음 어린 아이와 같은 수준입니다. 이 어린아이 같은 신앙의 수준이 평생 제자리에 있으면 안 된다는 것이에요. 그건 기형아가 된다고 그러죠. 근데 우리 주변에 보면은 믿음 생활을 오래 한 사람, 특히 어려서부터 예수를 믿고 우리 어려서부터 예수를 믿은 사람, 또 십 년이 지나도 믿음이 그런데 제자리에 있는 사람, 이십 년이 지나도 제자리에 있는 사람, 평생을 믿어 제자리에 있는 사람, 늘 같은 수준인 거예요. 늘 아이와 같은 수준이라는 거예요. 발전하지 못하고 늘 같은 성장하지 못하는 제자리에 있는 수준이다. 근데 이 발전하지 못하고 늘 제자리에 있는 수준의 사람들의 특징이 뭔 줄 아세요? 조건이 안 좋다는 핑계를 대는 거예요. 이래서 못하고 저래서 못하고. 근데 우리 신앙의 길은 우리가 성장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헌신하기 위해서는 헌신의 조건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은 어떤 조건 없이 우리가 헌신해야 된다. 헌신을 통해서 우리 믿음이 성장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예수님께서 지금 하시는 말씀이 그 말씀이에요. 포기해라, 헌신해라, 그런 말씀이죠. 우리 네가 진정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자로 영접하였다면 어떤 조건 없이 제자리에 있지 말고 성장을 멈추지 말고 정말 예수님의 제자로서 온전한 순종과 헌신으로 성장하는 크리스찬이 되라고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로요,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 영적 연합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헌신과 순종은 실은 우리의 헌신과 순종은 한순간에 팍 이루어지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처음 예수 그리스도를 알았을 때는 그가 예수님께, 우리가 예수님께 진정으로 순종하고자 할 때, 우리가 새로운 삶의 매일 관계에 대해서 처음 알고자 할 때, 그때는 아기처럼 조금씩 조금씩 시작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의 백성으로부터 출생했을 때, 그때는 기쁨 속에서 성, 조금씩 조금씩 성장합니다. 그런데 성장한다는 것은 말 그대로 계속 진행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진행하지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것은 예수님과 영적으로 연합이 이루어지지 못하고 끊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 요한일서 일 장에 보면 그리스도와 사귐과 하나님과의 교제가 이제 연합으로부터 자라게 됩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성장이 멈추고 우리가 제자리에 있는 것은 예수님과 연합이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왜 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절에 보면은 그리스도와의 사귐은 예수님에 대한 사랑을 자극하고 이 사랑은 또한 예수님에 대한 헌신과 순종을 초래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와 연합이 되면 뭐가, 뭐가 되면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와 삶 가운데 성령님께서 역사하셔서 우리를 격려하고 독초하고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통치하는 삶의 말씀, 순종하는 말씀으로, 말씀에 순종하는 말씀으로 이루어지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우리의 삶이 정말 영적으로 성장할 수 있고 창밖에 있는 크리스찬으로 남지 않으려면 그리스도와 연합이 이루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정말 그리스도인으로서 모두가 영적으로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새롭게 태어났다면 성장해야죠. 제자리에 있으면 안 되죠. 때로는 우리가 서서히 성장할 수도 있고 때로는 빨리 성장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성장 자체가 없다면 우리에게는 생명 자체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먼저 주님께 올바르게 성장하기 위해서는 필수 조건이 우리가 먼저 회개를 해야 되고 성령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늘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성령님께서 나에게 죄를 깨닫게 해주시고 성령께서 나에게 죄를 돌아보게 하시고 성령님께서 나에게 하나님께 계속 의를 향해서 가는 마음을 변화를 시켜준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걸 믿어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성장할 수 있어요. 그래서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회개하고 회개하고 주님 앞에 돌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복음에 따라 우리가 주님 앞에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 나간다는 것을 우리가 주님과 연합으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연합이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가 창밖에 있는 크리스천이 돼서 성장을 멈춘 크리스천에서 주님의 밖에 있는 사람이 아니고 주님 안에 있어야 된다. 연합을 이루어져야 된다. 이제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로서 정말 늘 제자리에 있는 신앙인으로서 멈춰서는 안 됩니다. 지금 주님이 이 젊은 관리에게 말씀하듯이 너 네 자리에 매여 있지 말고 정말 교회 생활다운 교회 생활의 제자리에 있지 말고 하나님 나라에 밖에 있는 창밖의 사람이 되지 말고 오직 그리스도와 연합을 이루는 오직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를 지고 이제 너의 모든 것을 포기하고 헌신하는 마음으로 전진 또 전진, 성장 또 성장, 그런 크리스천이 되길 주님께서 원하고 계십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너무나 주님을 안이하게 믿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니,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정말, 어, 두 가지를, 세상과 복음을 두 가지를 움켜잡고 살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정말 이제 우리가 이 두 손에 뭐가 쥐어졌다면 하나는 포기하고 정말 참 당신의 복음만 갖고 살아가도록 주님 우리를 지켜주시옵소서. 이제 그 복음을 통해서 우리가 오직 이 세상에서 당신의 복음, 헌신된 마음으로 모든 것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음.